9득점을 연속해서 만들면서 역전까지 만들어냈는데 결국 경기를 끝내지 못하면서 3세트 응우옌 선수가 따냈고요. 세트 스코어 2대1. 하지만 여전히 신정주 선수가 승리에는 조금 더 가깝습니다. 4세트 출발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좀 길어 보이는데요.
네, 길었습니다.
여기서 푸엉린 선수 한 번 맞춰냈단 말이에요.
네. 자, 일단 첫 공격 공타로 물러나고 있는 신정주 선수입니다.
너무 두꺼우면 또 빨간 공이 그만큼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빨라지기 때문에 목적구끼리의 충돌 아니면 내 공 가는 길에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쉽지 않네요. 노란 공을 먼저 칠 수도 없고요.
네, 앞돌리기 시도.
푸엉린 선수의 감각이,
아하, 여기서 살짝 짧은데요.
네. 저걸 계속 가까이 있는 거 끌어서 이렇게 각도 만드는 게 또 이목적구가 벽에 달라붙어 있었기 때문에 부담이 좀 되는 공이죠.
자, 두 선수 모두 첫 공격은 공타 기록합니다. 신정주의 두 번째 공격.
맞추기 어려운 공이죠.
네, 이번에도 좀 크게 짧았습니다.
네. 조금 심적으로 데미지 좀 입은 것 같습니다.
네.
참 세트 경기가 이래서 어려워요. 이게 단판 승부 같으면 그냥 그 순간으로 끝날 수가 있는데 뭔가 한 세트를 빼앗기는 그 결과가 나와버리니까 네, 데미지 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결국 첫 포인트는 응우옌 선수가 따냈습니다. 또 이 당구만큼 멘탈이 중요한 스포츠가 또 없잖아요.
네. 가장 멘탈 스포츠의 꽃이라고 봐야죠.
예. 1대0 응우옌 선수가 한 점을 앞서 있습니다.
중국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을 걸어놓고 이제 당구 종목이 있었는데 그때 바둑도 들어갔었거든요.
네. 네.
다 같이 마인드 게임으로 분류가 됐어요.
네.
네.
자, 한 점 득점하면서 1대0 응우옌 선수가 먼저 앞서 나가고요.
네, 응우옌 선수도 지금 집중력이 지금 많이 고갈된 상태죠.
네.
이어서 신정주의 3이닝 네, 옆돌리기를 시도했습니다. 네, 충돌 잘 피해내면서 첫 번째 득점.
네.
스코어 1대1 동점을 맞춥니다. 네, 이번엔 뒤돌리기로 득점을 노리는데요. 연속 득점.
신정주 선수의 당구 센스 참 좋아요. 지금도 좀 얇은 두께에서 약간 스피드를 쓰면서 2에서 3로 많이 솟구쳐 올라오는 쿠션의 탄력을 이용했거든요.
네.
단순히 또 회전만 주고 느리게 갔다가는 또 짧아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봤기 때문에 아주 확실한 점수 만들어냈습니다.
자, 점수 2대1이 됐습니다.
보기보다 까다로운 게 지금 같은 배치입니다.
네, 뒤돌리기 시도 이번엔 길었습니다.
네. 두껍게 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얇게 겨냥하다가 지금 원투에서 그냥 빠르게 솟구쳐 올라오는 그런 상황에 또 부딪혀버렸네요.
네.
얇게 치면서 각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보기보다 까다로운 문제가 있었어요.
네. 자, 하지만 리드를 잡은 신정주 선수고요. 응우옌 선수의 3이닝 공격 이어집니다.
아, 네.
어우, 네, 좋습니다. 크게 돌리면서 한 점 뽑아냈습니다.
아, 이런 끌어치기 기가 막힙니다.
네.
근데 여기서 저렇게 많이 잡아당겨지는 것 같지만 실제 왼쪽 회전을 거의 쓰지 않았기 때문에 저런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네.
왼쪽 회전을 쓰면 쓸수록 어려워지는 게 방금 같은 끌어치기죠.
자, 비껴치기 시도합니다.
아, 끝에 겨우 돌긴 돌았는데 너무 바짝 도는 것 같아요.
자, 갈 수 있나요? 네, 좋은데요.
기울어지네요.
네, 득점까지 이어집니다.
워낙에 타겟 범위가 컸던 이목적구죠.
마지막 단쿠션 맞고 이목적구까지 충분하게 도달했습니다. 옆돌리기 시도.
네.
네, 어렵지 않습니다.
플레이가 좀 자연스러워졌죠?
네. 연속 3득점 뽑아내면서 스코어 4대2.
지금 노란 공이 빨간 공에 가려 있어요.
네.
그 빨간 공을 어떻게든 쳐야 되는 상황인데요.
자, 고민 끝에 해법을 일단은 비껴치기로 시도를 하는데요.
아, 잘 쳤네요, 지금 공.
아, 좋습니다. 예, 응우옌 선수가 완전히 자기의 흐름을 찾아왔습니다.
네. 3세트의 그 위기를 한번 건너왔고, 신정주 선수가 좀 입은 그 에너지 손실이 더 컸죠.
예, 3세트 여파가 4세트 초반에는 일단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연속 4득점 기록하면서 점수 5대2.
다시 난구. 빨간 공 오른쪽 밖에는 길이 없어요. 근데 빨간 공이 내 공을 쫓아다닐 수 있는데 두께 조절을 잘해야죠.
아, 지금 쉽지 않은 배치였는데 장타까지 만들어냅니다.
네. 약간 큐끝이, 생기가 좀 이제 돌아왔습니다.
네. 자, 일목적구 잘 따돌리면서 득점 추가. 자, 지금은 내공과 노란 공이 거의 맞닿아 있는 상황이고요.
노란 공 왼쪽을 얇게 맞춰서 단장장으로 역회전으로 진행돼야 돼요.
네, 단장 장까지 왔는데 여기서 조금 거리가 있었습니다.
전 얇은 두께밖에 칠 수 없었고, 저 얇은 두께 역회전 값을 알아야 되는데 평소에 그 역회전 값을 이런 거 연습 안 해놓거든요. 순간적인 좀 창의적인 그런 아이디어가 필요하죠.
네. 넉점을 뒤져 있는 신정주 선수입니다. 네, 가볍게 한 점 득점했습니다. 그리 어렵지 않은 배치에서 깔끔하게 포인트 얻어냅니다.
네, 가볍게 이 속도로 지금 첫 각에 잘 떨어뜨려 놨는데 감각은 여전히 나쁘지 않습니다.
빠르게 뒤돌리기, 확실하게 지금 두께를 두껍게 맞춰줘야죠.
네. 자, 뒤돌리기 시도
네, 좋은 샷입니다.
그대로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연속 득점 스코어 6대4. 네, 응우옌 푸엉닌 선수가 3이닝에서 장타 기록하면서 조금 앞서 나가기 시작했는데 신정주도 곧바로 추격을 다시 이어가고 있습니다. 옆돌리기 시도.
네, 두껍게 잡아놓고 이제 짧아지는 그 그림을 노렸는데 첫 출발 두께가 워낙 두꺼웠는데, 네,
네, 지금 충돌하면서 오히려 이목적구까지 충분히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워낙 두껍게 맞아가지고 빨간 공이 결국은 나중에, 네, 도움을 줬어요, 여기서.
밀어졌네요. 자, 각도상 사실 지나가는 각도였는데 키스가 득점으로 오히려 도와주는 골이 됐습니다.
네, 조금은, 네, 숨 한번 고르고 다시 새로운 눈으로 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6대5 한 점 차.
지금 건 아주 편안하게 잘 쳤죠.
네, 연속 득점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6대6 동점을 만듭니다.
이 테이블의 이제 당구대 특성이 4쿠션에서 5 갈 때 좀 회전을 많이 먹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5 단쿠션에서는 갑자기 짧아지는 듯한 느낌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자꾸 깜짝 놀라는 게 바로 저거예요. 근데 공 반 개를 더 길게 치는 것, 그게 쉽게 안 됩니다.
자, 빨간 공의 왼쪽을 노리면서
네, 잘 쳤어요.
네, 장타까지 만듭니다.
5점 맞고 바로 5점을, 예, 응수하죠.
자, 7대6 다시 한번 역전.
이 옆돌리기 좋습니다. 이거 성공되면 흐름이 그대로 이어지는 그런 전형적인 배치였거든요.
네. 신정주 선수도 3세트 패배에서 좀 빠르게 회복을 해냈습니다.
네. 확실히 젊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그런 데미지가 오래 안 가네요.
네.
얇게 맞아야 돼요. 두껍게 밀고 나가면, 예, 이렇게 치는 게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점수 8대6.
네. 확실히 두 선수 다 득점 흐름에 들어가면 어지간해서는, 네, 끊어지지가 않네요.
네.
네, 흰 공의 오른쪽을 얇게 잘 쳤습니다.
아, 좋은 감각 보여주는 신정주 선수.
연속 7득점째 스코어 9대6.
다시 흐름 위에 올라탔습니다.
연속 9득점, 연속 8득점도 한 차례씩 기록을 했던 신정주 선수였는데요.
아, 이 공 지금 직접 노리기 좀 부담이 됩니다. 아, 이 공.
네, 여기서 살짝 벗어나면서
어쩌면 일목적구를 두껍게 먼저 밀어놓고 공간을 비워놓고 내가 가면은 이거 안 나오는 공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두께를 예리하게 맞춰서 내 공이 교차점을 먼저 통과하는 방법으로 가지 않으면 지금 같은 뒤돌리기 직접 노리기 어려웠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뒤돌리기를 굳이 두껍게 가야 된다면 5쿠션 설계가 지금 임기응변으로 더 좋은 그런 해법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자, 9대6. 그리고 응우옌 선수도 곧바로 응수합니다.
네.
바로 한 점을 따라붙으면서 스코어는 9대7.
두 선수의 지금 감각이 다 최고조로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완전히 정상화가 됐습니다.
네. 독백이 좀 많이 나오는데요.
네, 비껴치기 시도.
자, 좀 길어 보이고 이게 수비가 철저한 수비가 됐습니다.
네.
One bank 지금 뭐 넣어치기도 지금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신정주 선수의 이제 뱅크 샷 감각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상대 선수에게 쉬운 기회를 열어주진 않았습니다.
네. 이게 이제 이거 안 들어가면 수비는 되겠다라는 마음이 있으면 뭔가 거기에 공격에 집중이 조금은 약화되거든요.
네.
요즘 뛰어난 당구 센스를 가지고 있는 또 신정주 선수란 말이죠.
네, one bank 넣어치기.
네, one bank로 바로 빠르게. 네. 지금 그래서 결국은 요 장면까지는 푸엉린 선수가 지금 비껴치기를 공수를 겸한 그런 힘 조절을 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오히려 그 빈틈이 생겨버렸고, 어떤 선수들에게 보기엔 참 어려운 공이지만 어떤 선수들에게 해볼 만한 배치가 바로 이런 one bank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신정주가 4세트 첫 번째 뱅크샷 성공하면서 11대 7이 됐습니다.
네. 응우옌 선수가 큰 실수를 한번 했습니다. 돌려냈죠?
자, 코스 좋은데요. 깔끔하게 연속 득점.
아, 네. 과감하게 돌렸습니다. 이제 많이 지금 여기서 승기를 잡은 신정주 선수죠.
네, 12대 7, 5점 차.
네, 지금 다른 길 없죠. 지금은 단장단으로 침착하게 설계하는 게 필요합니다.
앞돌리기 시도인데요.
네, 잘 가고 있어요.
코너 맞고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은 아주 침착한 모습까지 보여주는 신정주 선수입니다.
13대 7, 6점 차.
세트 초반에는 세 번째 세트의 그 아쉬움을 털어내지 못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말끔하게 털어내고, 네, 지금 아주 좋은 샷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직전 이닝 연속 7득점, 그리고 지금도 연속 4득점.
<laughs> 지금 또 재밌는 게 신정주 선수가 one bank 지금 길을 봤거든요. 바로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 버리려는 가고 있는데,
아하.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신정주 선수가 한 번에 경기를 끝을 냈습니다.
네. 네. 확실히 오늘 경기 신정주 선수의 그 뱅크샷 감각으로, 네, 4강 진출을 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4세트 마지막 공격에서 뱅크샷 두 차례 성공하면서 6연속 득점, 15점에 먼저 올라서고 있는 신정주 선수입니다.
네. 오늘 응우옌 선수는 평소보다 조금 그 실력 발휘가 좀 덜 됐어요.
네, 경기 초반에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고요.
그렇죠. 특히 1세트의 두께가 계속 얇게 치고 싶으면 두껍게 맞아서 빠지고, 두껍게 치고 싶으면 얇게 쳐서 빠지고 이러다 보니까 출발이 좀 안 좋았죠.
네, 정말 왼 주먹을 불끈 쥐면서 스스로의 4강 진출을 자축하고 있고요.
네.
역시나 응원해주신 또 가족분들과 또 많은 팬분들의 응원을 받으면서 신정주 선수가 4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네. 오랜만에 신정주 선수의 주먹 세레모니 볼 수 있었습니다.
예, 세트 스코어 3대 1, 신정주 선수가 1세트, 2세트, 4세트까지 따내면서 3세트에서의 아쉬움을 아주 깨끗하게 씻어내고 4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오늘 신정주 선수와 응우옌 푸엉린 선수의 8강 매치업, 신정주 선수가 세트스코어 3대1로 4강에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중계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임윤수 해설위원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김재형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